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 스프링 성경 이야기 스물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요한이 쓴 예수님 이야기, 요한복음. 요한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가장 늦게 기록된 책이에요. 요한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삼 년 동안의 공생애 가운데 열두 명의 제자를 선택하셔서 교육시키셨는데 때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렇게 세 명을 따로 교육시키시기도 하셨어요. 야고보와 요한은 한 형제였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요한의 형인 야고보가 가장 먼저 순교를 당했고 요한은 가장 늦게까지 남아 요한복음과 요한일서, 이서, 삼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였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 요한의 나이가 가장 어려서였는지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요한을 많이 사랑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하였는데 요한만은 예수님의 곁을 지켜드렸어요. 그리고 그 요한에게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했어요. 요한은 예수님의 품에 안긴 적도 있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요한은 우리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말씀을 담대히 증언했어요. 요한복음은 특히 예수님의 시작을 태초라는 단어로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야고보, 다대오, 시몬, 가룟 유다. 나중에는 가룟 유다 대신 맛디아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되어요. 요한은 우리 예수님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신 분이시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세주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일곱 가지 기적이 특별히 자세하게 나타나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의 마지막 장인 이십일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디베라 바닷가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모습이 매우 자세하게 나타나 있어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다시 찾아오신 거예요. 예수님을 부인하고 바닷가로 돌아가서 다른 제자들과 함께 고기를 잡으며 깊은 죄책감과 고통 중에 빠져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오셨다는 것은 정말 감격적인 일이었어요.
이십일 장 칠 절을 보면 예수가 사랑하시는 제자가 베드로에게 저분은 주님이시다 라고 말하였다. 시몬 베드로는 주님이시라는 말을 듣고서 벗었던 몸에다가 겉옷을 두르고 바다로 뛰어내렸다 라고 되어 있어요. 요한은 자기의 이름 대신 예수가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본인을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부끄럽고 죄송해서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겠다고 뒤로 물러서지 않고 곧바로 예수님 앞에 뛰어나가는 베드로의 모습은 우리 예수님을 정말 기쁘시게 했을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베드로를 더 큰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고 그에게 전보다 더 큰 사명을 주셨어요. 내 양을 먹이라 라는 예수님의 이 명령을 듣고 베드로는 그의 남은 평생 동안 열정적인 복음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을 얻었어요. 부활하신 후 승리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전보다 더 큰 사명을 주셔서 제자들은 이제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로 거듭나게 되었어요. 요한복음에 기록된 일곱 가지 기적, 가나의 혼인잔치에서의 기적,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신 기적, 베데스다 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기적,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 물 위를 걸으신 기적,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고쳐주신 기적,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 구약성서의 마지막인 말라기에서 우리는 슬픈 장면을 보았어요. 사람들을 사랑하셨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라고 차갑게 되물었어요. 이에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는 대답을 주신 거예요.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줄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영생의 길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외아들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셨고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아낌없이 쏟아 대속의 제물로 삼으셔서 우리가 죄 가운데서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은 하늘을 두루마리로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정말 다 기록할 수 없을 거예요. 예수님의 자기소개. 나는 생명의 떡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사십일 절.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나는 양의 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 구 절. 나는 선한 목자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십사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나는 참 포도나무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오 절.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랴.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할렐루야.